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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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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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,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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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

<목소리도> 아. 이거만드는구나 여기서. 음, 방금 텔리아가 만들었어. 와. 아, 아, 아.

Con... ¿Qué nombre ¿cana? es cámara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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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no. ¿No? ¿Me conoces, Adrián? ¿Cámara? ¿Me conoces? <laughs> ¿Me conoces? ¿Qué nombre? <laughs> ¿Cómo se llama? María. ¡Cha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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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quí? <laughs> Adrián. <laughs> ¡Ara! 何が起きているの私は作品を作る。あ、作品を作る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 s 何何何 s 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何 e 何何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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何 e 何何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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pa mina mina papi, papi, papi. <laughs> Não, <tio. risos> 델리아 <laughs> <데일리아> 일하는데 배짱이처럼 <웃음> <웃음> 아니 일하는데.

여기가 여기가 개울 이래요 근데 지금 다 말라 가지고 개울 인지 아닌지 형태도 지금 알 수가 없네요 그만큼 지금 가뭄이 많이 심한, 심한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여기 2박 3일 동안 있는데 물이 나왔다가 안나왔다가를 계속 반복을 해서 다들 제대로 씻지 못하고 물도 제대로 못 마시는 상황이라 가뭄이 좀 심각하다는 라걸 여기 와서 좀 몸서 느끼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지금 보일지 잘 모르겠는데 새까맣게 탄 부분들 있죠? 이 부분들이 지금 탔던 곳이래요. 그랬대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굉장히 외마르고 건조해서 불이 나면 쉽게 꺼지지 않고 홀 수도 없다고 그러네요. 가뭄이 많이 심각한 것 같아요.